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제타체인입니다. 지금 제타체인 같은 경우에 어느 정도 하락이 계속해서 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심리적으로 흔들리고 계신 것 같습니다. 우선 지금 굉장히 크게 하락이 나오다 보니까 아직까지 고점에 좀 물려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전 매물대가 굉장히 좀 강하게 존재를 하기 때문에 돌파가 좀 나와줄 수 있을지, 아니면 다시 한번 이전 매물대 저항을 받으면서 내려갈지, 지금 240원에서 270원까지가 강한 매물대가 좀 존재를 합니다. 아직까지 물려 계신 분들 제가 최대한 좀 빠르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먼저 제가 오늘 VIP 정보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코인이라는 게 정말 별게 없는 게 차트를 백날 보셔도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결국에는 세력에 따라서 움직인다라는 거기 때문에 제타체인 같은 경우에 현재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 해외 거래소에서 20% 이상 거래가 되고 있는 만큼 글로벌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나온다, 이러한 특징이 있고요. 세력들과 마찬가지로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부터 이제 말씀을 좀 드렸고요. 세력들이 거래하는 매뉴얼, 포트폴리오 일정 전부 다 공유해드리면서 이전에 이 정보 받고 수익 보신 분들 굉장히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제타체인 보시면 오늘 거래대금이 대략 한 5천만 원 정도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결국에는 130원 가격 깨지자마자 어느 정도 매집 이후에 다시 한번 펌핑 준비 중에 있다라는 거고요. 제가 해당 정보를 좀 빠르게 확인을 해봤습니다. 지금 같은 자리에서 최소 500% 이상 상승이 나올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투자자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지 마시고 수익을 좀 제대로 챙겨 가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해당 정보 제가 전부 다 무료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제 개인 번호 010-7292-8020, 여러분들이 문자로 제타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답변으로 해당 정보 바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나중에 급등 나오고 나서 늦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연락 주시기보다는 제가 지금 드리는 정보 한번 받아보시면 불안하시고 답답하신 마음들 많이 해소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료 마지막 페이지 보시면 세력들 펌핑하는 시간대부터 가격대, 매수 매도가가 전부 나와 있고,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고 앞으로 어떠한 흐름을 만들어 갈 건지 VIP 자료 전부 다 무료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이거 여러분들 자료 이전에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에 정확한 일시부터 소수점짜리 가격까지 전부 나와 있습니다. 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 한해서 제가 세력들 목표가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저는 절대로 금전 요구 없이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남겨놓으시면 해당 자료 바로 확인하실 수 있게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 전송을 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제타라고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제가 오늘 영상 여러분들 좀 두서없이 말을 했지만 연락 주시면 과감하게 세력 정보들 다 전달해 드릴 테니까 차트 보고 매매하지 마시고 자료 이거 하나 보시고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한테 5초만 시간 내셔서 해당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절대로 후회 없으실 거고요. 지금 연락 주시면 제가 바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